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제 공구 해안 지형과 주민생활 첫 번째 시간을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로는 이십이 쪽입니다. 자, 교재 이십이 쪽입니다. 자, 함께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볼까요? 지리의 맛, 지리는 맛, 지리의 맛, 지리는 맛, 지리의 맛, 지리는 맛. 자, 오늘의 생각 열기는 담담 담자로 끝나는 도시를 준비해 왔습니다. 함께 살펴볼게요. 튤립과 풍차로 유명한 네덜란드 서부 도시들 이름 중에는 암스테르담, 로테르담, 스파른담, 에담 등 담으로 끝나는 도시가 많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네덜란드 서부는 원래 라인강, 마스강, 스헬데강이 상류로부터 운반해온 퇴적물이 쌓인 갯벌이었다. 이곳은 북해의 해수면보다 낮은 저지대였기 때문에 홍수가 나면 주변 토지가 물에 쉽게 잠기고 해일이 발생하면 바닷물이 이 지역을 거침없이 뒤덮었다. 이 같은 수해에 대비해 지면보다 높은 자연지방 위에 주거지를 마련했다. 이 자연지방을 담이라고 했는데 암스테르담, 로테르담, 스파르담, 에담 등의 도시들은 강에 쌓고 거주지를 도시, 어, 강에 쌓고 거주지를 만들면서 형성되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도시 이름에 담자가 붙게 된 것이다. 바다보다 낮은 땅을 개척해야만 했던 네덜란드의 역사는 바닷물과의 전쟁의 역사라고 해도 지나치지 않다. 그들은 세계는 신에 의해, 네덜란드는 네덜란드인에 의해 만들어졌다라고 할 만큼, 말할 만큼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이 강하다 라고 되어 있죠. 네덜란드라는 말 자체가, 이 용어 자체가 바다보다 낮은 땅, 낮은 땅이라는 뜻으로 네덜란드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어, 간척을 계속해서 영토를 확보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도 배웠지만 여러분이 중학교 사회 일 시간에도 배웠습니다. 이게 지금 중학교 사회 일 교과서거든요. 매력적인 해안지형과 주민생활에 대한 교과서의 모습이고 다른 교과서의 모습도 이렇습니다. 해안지형으로 떠나는 여행이라고 돼 있어서 어, 굉장히 이 아름다운 사진들 이런 것도 많이 보고 해안지형 형성 원인도 이야기를 했던 어, 중학생 때의 기억이니까요.
작년에도 이야기하긴 했었죠. 어, 하지만 오늘 또 다시 처음 배운다는 마음으로 차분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교재를 볼까요? 이십이 쪽. 해안과 해안 지형. 해안이라는 말은 육지와 바다가 만나는 곳을 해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해수욕장 당연히 해안이고, 그 다음에 바닷가 근처에 놀러 갔을 때 그것도 다 해안이라고 부르는 거죠. 해안 지형의 형성 원인은 크게 보면 일단 바닷물로는 세 가지 또는 바람, 해수면 변동 등이 있는데, 우리가 먼저 살펴볼 것은 곶과 만에서의 지형 형성작용, 곶과 만에서의 지형 형성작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곶은 튀어나와 있는 곳입니다. 튀어나와 있는 곳, 곶. 일 학년 때 했던 거 혹시 기억납니까? 여러분 어렸을 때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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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하는 거 이야기했죠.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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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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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콧. 그래서 곶, 곶이 튀어나와 있고, 어, 친구들이 싸우면 안 돼요. 싸우면 안 되는데 팡 때리면 어디를 맞아요? 코가 맞아요. 왜냐하면 코가 먼저 튀어나와 있어서 얻어맞는 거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아, 코가 빵 코피가 나네, 어, 침식되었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서 튀어나와 있는 곳에서는 침식이 활발하다라고 부르는 거고, 우리나라에 곶이 들어가는 지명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곶이 들어가는 지명은 이렇게 우리나라가 있을 때 여기 부분의 곶이 우리나라가 호랑이잖아요. 그래서 호랑이 꼬리에 해당하는 곳이다 라고 해서 경북 포항에 가면 호미곶이라고 하는 지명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튀어나와 있는 곳을 곶이라고 부른다. 들어간 부분을 만이라고 부릅니다. 만, 만은 어, 파랑 에너지, 그러니까 파도가 힘이 약하게 들어가서 주로 퇴적을 일으킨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바닷물의 종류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바닷물의 종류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정리를 한번 하면요. 파랑은 파도, 파랑은 파도입니다. 파랑은 파도고, 연안류는 파랑의 친구입니다. 파랑의 친구여서 연안류는 파랑과 파랑과 거의 비슷한 게 흘러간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림을 한번 그려서 살펴보면은 연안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어, 요렇게 이렇게 있고, 여기가 이제 땡땡땡땡땡땡 땡땡땡땡땡땡, 여기가 이제 육지라고 할게요. 육지, 육지. 그럼 여기가 이제 바다인데요. 파랑이 이렇게 파도가 치는 거죠. 파도가. 자, 파랑이 파도입니다. 파도, 파도가 이렇게 치는데 연안류는 어떻게 되냐면 이 해안가를 따라 평행하게 흐르는 바닷물의 흐름, 얘를 연안류라고 부릅니다. 연안류. 그러니까 해안가를 따라 평행하게 흐르는 바닷물의 흐름을 연안류라고 하는데, 일 학년 때도 우리가 배웠죠. 연안류를 알아야지 뭐를 이해할 수 있냐면 여기 이렇게 자라나는 모래뚝인 사주를 이해할 수 있고, 이렇게 사주가 만의 입구를 막, 막으면 이 부분이 석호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석호.
그래서 연안류까지 기억을 해주면 되고, 조류는 밀물 썰물입니다. 밀물 썰물. 조석간만의 차에 나타나는 바닷물의 흐름. 이것을 밀물 썰물이라고 부르고 이것을 조류라고 부릅니다. 바닷물은 이렇게 크게 세 가지의 영향을 주고요. 그리고 바닷가는 바람이 많이 불거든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파랑이라는 것도 영향을 주고, 그 다음에 해수면 변동도 영향을 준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파랑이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갈 때, 어, 이 바닷가를 따라 평행하게 흐르는 이 흐름을 연안류. 자, 연안류에 동그라미를 하나 해주세요. 연안류에 동그라미를 하나 해주세요. 됐죠? 네. 그리고 이제 미음에서 해수면 변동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해수면 변동은 이제 우리가 빙기와 후빙기를 이해해야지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어요. 빙기와 후빙기. 자, 빙기, 후빙기, 그리고 빙기와 빙기 사이를 간빙기라고 합니다. 빙기는 지금보다 추울 때라서 비가 많이 내리지 않아요. 비가 안 내리면 당연히 바닷물이 내려가죠. 그래서 해수면이, 해수면이 이럴 때는 내려갑니다. 그래서 하강이 되는 거고, 후빙기는 지금이 후빙기입니다. 지금이. 여러분 지금은 따뜻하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해수면 상승이 되는 거고, 여러분이 기억해 줄 거 세트, 세트로 그냥 외우세요. 이건. 자, 후빙기 해수면 상승. 후빙기 해수면 상승. 그래서 많은 해안 지형들이 다 후빙기 해수면 상승 때문에 만들어지니까 후빙기 해수면 상승 정리해놓고 후빙기 해수면 상승 외워주세요. 자, 다음은 이제 우리 삼 번입니다. 삼 번 해수면의 움직임과 지형 형성이라고 돼 있죠. 여기를 보면 지반의 융기 또는 해수면의 하강으로 단조로운 해안선이 발달하거나 땅이 솟아오르는 융기가 되면 바닷가에 나타나는 계단 모양의 지형인 네 글자 해안 단구가 만들어져요. 이게 이십이 쪽 하단에서 밑에서 한 여섯 번째 줄, 일곱 번째 줄에 보면 나오죠. 동그라미 니은 해수면 상승. 자, 해수면 상승 옆에다가 이렇게 써줍니다. 후빙기 해수면 상승, 후빙기 해수면 상승, 상승이라고 써주세요. 후빙기 해수면 상승이라고 써주세요. 이 후빙기 해수면 상승이란 키워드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후빙기 해수면 상승. 그래서 이 두 가지로 일단 구분이 돼요. 여기서 만들어지는 해안이 우리 화면에 보이는 리아스 해안과 피오르 해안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리아스 해안과 피오르 해안 이렇게 구분이 돼요. 자, 정리를 잠깐 해보면 일단 위치상으로 봤을 때 리아스 해안이 남쪽에 있고 피오르 해안은 굉장히 고위도에 위치하죠. 고위도에 위치하면 옛날 옛적에는 여기까지 빙하가 다 덮었습니다. 그래서 빙하가 깎으면 엄청나게 무지막지하게 깎으니까 빙하가 깎으면 U자국을 만들어요. U자국, U자국을 만들고 하천이 깎으면 하천은 V자로 깎습니다. V자로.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하천이, 하천이 어, 침식을 하게 되면 V자국이 만들어지고 이 V자국의 후빙기 해수면 상승으로 해수면이 상승하게 되었을 때 리아스 해안이 만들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빙하에서는 U자국, U자국, 빙하는 U자국을, 그러니까 빙하는 침식해서 U자국을 만들고 이 U자국의 후빙기 해수면 상승으로 피오르 해안을 만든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별표 세 개. 자, 별표 세 개. 리아스 해안과 피오르 해안을 비교하는 거 여러분 별표 세 개를 꼭 쳐주고 기억을 해주기를 바래요. 자, V자국. 하천이 깎으면 V자국이 되고, 그러니까 하천이 침식을 하면 V자국, 이 V자국의 해수면이 상승, 후빙기 해수면 상승이 되면 리아스 해안이 만들어지고, 빙하, 빙하, U자국은 빙하, 빙하가 깎았을 때 U자국을, 빙하가 침식했을 때 U자국을 만들고, 이 U자국의 후빙기 해수면 상승이 되면 피오르 해안이 만들어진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리아스 해안은 왜 리아스라고 붙였을까요? 자, 리아스. 음, 리아라는 말이 에스파냐 북서부에서 쓰던 말인데, 여기서 바다와 바다, 강이 만나는 곳, 그러니까 바다와 만나는 강의 하구를 리아스라고 붙였습니다. 그래서 보면요, 이렇게 돼요. 엄청나게 많죠? 에스파냐 북서부에는 수많은 리아들이 반복되어 있어 복잡한 굴곡을 이루고 있으므로 리아스는 리아의 복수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복수형. 복수형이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빙하잖아요. 빙하는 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엄청나게 무겁고, 이 무거운 빙하가 깎고 갔을 때 U자국을 만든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빙하 중에 이 빙하가 깎아서 만든 해안이, 빙하가 깎아서 후빙기 해수면 상승으로 만들어진 해안이 피오르인데, 이 피오르 중에 가장 유명한 피오르가 바로 송네 피오르입니다. 송네 피오르. 이 송네 피오르 보이죠? 그리고 하르당에르 피오르도 요즘에는 많이 가던데, 피오르를 보는 좋은 방법은 크루즈를 타는 방법이 있고요. 또 이제 요즘 같은 때에는 이런 게 가능하겠죠. 요즘 같은 때에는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우리가 드론 같은 걸 활용하면 이 빙하가 깎아서 U자국을 만든 곳에 후빙기 해수면 상승으로 차올라서 만들어진 피오르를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가서 보면 엄청나게 멋지겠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를 보면 지금은 다 빙하가 없죠. 지금은 빙하가 있는 곳은 남극하고 그린란드까지만 빙하가 있고, 지금 동그라미를 치는 부분은 당연히 예전에는 빙하가 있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빙하가 덮여 있었던 곳은 다 뭐를 만드는 거냐면 피오르 해안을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빙하가 덮여 있는 곳은 피오르 해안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정리해야 정확하게 정리할 수 있겠죠. 자, 있겠죠. 노르웨이 굉장히 이곳이 유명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십삼 쪽으로 가서 이제 우리는 뭘 살펴볼 거냐면요. 해안지형, 해안지형의 모식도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 교재에도 보면은 어, 지형들이 다 잘 나와 있죠. 우리 화면에도 잘 보이고요. 우리 교재에 있는 걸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해안 지형은 해안 침식 지형과 해안 퇴적 지형으로 구분을 지을 수 있습니다. 침식 지형은 주로 암석 해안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해안 침식 지형은 암석 해안으로 이루어져 있고 지금은 교재 이십삼 쪽입니다. 중간에 그림이 있죠. 자, 그래서 해안 침식 지형으로는 바다가 깎아서 만들어진 절벽이라고 해서 절벽 애자를 써서 해식애, 해안 절벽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앞에 나타나는 파도가 깎아서 만든 평평한 땅이라고 해서 땅은 이제 대라고 쓰거든요. 대. 이게 우리가 당구대 할 때 대자와 똑같은 말입니다. 파도가 깎아서 만든 파랑이 침식으로 만들어진 평평한 평탄면 대, 이걸 파식대라고 부르고요. 해식애하고 파식대가 만들어질 때, 만들어질 때 어, 뒤로 밀려나는데 강에서 남아있는 애가 있습니다. 강에서 남아있는 애. 이것도 적자 생존하면 안 돼요. 강한 것은 남기고 약한 것은 모조리 없어져 버린다. 네 글자로 차별침식, 차별침식이라고 부르고 차별침식으로 해서 유지되고 있는 촛대바위를 sea stack이라고 부르고 코끼리 바위는 sea arch라고 부른다 라는 겁니다. 우리 교재에 다 있죠. 그리고 빵빵 때리다 구멍 뽕 뚫리면 이거는 해식 동굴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해안단구는 파식대가 융기, 솟아올라서 파식대가 융기, 솟아올라서 만들어진 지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언급한 내용이 주로 암석해안, 해안 침식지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해안 퇴적지형을 살펴보면 일단 우리가 뛰어노는 모래사장, 모래사장을 사빈이라고 부르고요. 사빈의 모래가 날려서 바람에 날려서 만들어진 모래 언덕, 모래 언덕을 해안 사구라고 하고 이 해안 사구에는 모래가 날리지 말라고 소나무와 같은 방풍림을 심습니다. 그리고 이제 A라고 돼 있죠. A는 모래뚝이니까 육계사주라고 써주면 되고요. 원래는 섬이었는데 육지와 연결된 섬이다 라고 해서 이걸 세 글자로 육계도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 왼쪽에 보면 만의 입구를, 만의 입구를 사주가 막아서, 사주가 막아서 호수가 되었다. 아, 이곳이 석호, 석호, 석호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화면으로 와볼게요. 자, 화면으로 와보면 일단 모래사장 사빈, 모래사장 사빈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그 앞쪽에 암석 해안에서 파랑의 침식, 빵빵 때려서 만들어진 해안 절벽을 해식애라고 했고, 그 앞쪽 부분이 있죠. 그 앞쪽 부분, 여기 나와 있는 이 앞쪽 부분을 그럼 뭐라고 부를 수 있냐면 여기를 파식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파식대는 점점 확장하고 해식애는 뒤로 계속 후퇴하겠죠. 빵빵 때리면 어, 구멍 뚫린다. 해식 동굴이고, 원래는 이게 이렇게 돼 있었겠죠. 이렇게 돼 있었을 텐데 약한 부분이 다 없어지고 남아있는 얘는 sea stack, 그리고 이렇게 보면 얘는 아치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sea arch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물이 이렇게 하천이 흘러오는데 이곳이 원래는 하천이 깎았기 때문에 V자곡이 되겠죠. 이 V자곡에, V자곡에 이 연안류 때문에 사주가 앞을 딱 막아버리고 이때 후빙기 해수면 상승이 함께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먼저 하천이 깎은 V자곡, 계곡에, 계곡에 후빙기 해수면 상승이 일어나면서 만의 입구를 사주가 막아버리고 뒤에 호수가 되어버렸네요. 그래서 뒤에 호수는 석호라고 부르고, 석호는 바닷물과 민물이 통과합니다. 바닷물과 민물이 통과해서 섞이기 때문에 어, 이거 가지고 먹으면 안 돼요. 먹으면 큰일 납니다. 자, 해안 침식 지역만 떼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조위, 저조위는 어, 고조위는 밀물일 때고 저조위는 썰물일 때라고 생각을 합시다. 자, 파식대 여기 있죠? 이 파식대. 파랑이 깎아서 만들어진 평평한 땅이 파식대고, 그럼 이 위쪽을 보면 이 위쪽이 솟아올랐다면 얘는 해안 단구라고도 볼 수 있겠죠. 해안 단구라고 볼 수 있을 거고, 빵빵 때리니까 어, 해식 동굴이 만들어지고 여기 절벽을 해식애라고 부릅니다. 원래는 얘가 이렇게 돼 있었겠죠. 이렇게 약한 부분이 다 깎여서 없어지고 남아있는 게 sea stack, 촛대바위, sea arch가 나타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건 이제 호주에 있는 Great Ocean Road라고 하는 아주 멋진 풍경이죠. 호주 남동쪽에 있는 멜버른이라고 하는 곳에 가면 Great Ocean Road에 여러분 가서 볼 수 있습니다. 이건 헬기에서 찍은 모습이고요. 다음 사진은 이제 선생님이 찍은 사진입니다. 이게 십이사도 바위로 유명한 곳이거든요. 굉장히 아름답죠. 그래서 신혼여행지로도 많이 가는 곳이기도 해요. 그래서 내 마음에 호주가 on air 되고 있다. 이 on air 되고 있는 곳이 바로 Great Ocean Road입니다. Great Ocean Road. Great Ocean Road가 위치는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호주의 남동쪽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Great Ocean Road의 가장 유명한 것은 이제 십이사도 바위인데요. 여러분이 세보세요. 세보면 열두 개가 되나요? 예, 근데 여덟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여덟 개밖에 안 남아서 다 깎아서 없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이 보면 가하고 나하고 다하고 이렇게 있을 때, 가하고 나하고 다하고 이렇게 있을 때 어떤 게 가장 먼저일까요? 가나 다 중에? 그럼 뭐가 가장 나중일까요? 당연히 가장 나중은 나겠죠. 나 다 없어진 거고, 가는 제일 첫 번째, 가, 다, 나 순서로 카드를 배열해 볼 수가 있을까요? 아니죠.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자, 보면 일단 가인 상태죠. 가. 원래 제일 처음은 가는 맞고요. 나를 보면 나는 여러분 sea stack이 남아있죠. Sea stack이 남아있었는데 다는 어때요? Sea stack이 없어져 버리고 구멍이 뻥 뚫린 겁니다. 그래서 가나다 순서가 되는 거고, 어, 가에서 볼 수 있는 것은 sea arch를 볼 수 있고, 나에서 볼 수 있는 건 sea stack과 해식애를 볼 수가 있고, 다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어, sea arch만 볼 수 있고 sea stack은 사라져 버렸네요. 그래서 십이 사도 바위가 지금 여덟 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여러분들이 놀러가서 꼭 한번 살펴보세요. 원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리는 이래요. 예전에 붕괴 전에는 이 모습이었는데 붕괴가 되고 나면 이제 이런 모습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제 침식이 된다는 거. 자, 붕괴 전 다시 보여주면 붕괴 후가 된다는 겁니다. 자, 붕괴 전에 이랬는데 붕괴 후에는 이제 이렇게 돼서 sea stack이 만들어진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강한 것만 남고 약한 거는 없어지는 겁니다. 자, 여기도 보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붕괴 전엔 이랬는데 붕괴가 되고 나서는 이제 이렇게 된다. 없어져 버린다라는 거죠. 없어져 버린다. 굉장히 경치가 아름답죠. 그래서 해안가 바닷가에 가면 사람들은 원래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 굉장히 아름답고 뭔가 편안해지기도 하는 걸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 보면 이 위쪽은 파식대가 솟아올라 만들어진 해안 단구고요. 해안 단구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교재에 정리를 해줘야 될 부분이 이겁니다. 자, 먼저 얘가 빵빵 때리겠죠. 파도가. 파도가 빵빵 때리고 빵빵 때리면 이곳이 깎일 거 아니에요. 깎이면 파식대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파식대. 자, 파식대가 만들어지고 뒤쪽은 해식애가 되겠죠. 근데 이게 솟아오르죠. 솟아오르는 것을 두 글자로는 융기이라고 부르고, 어, 융기했을 때 바닷가에 만들어지는 계단 모양의 지형이라고 해서 이걸 해안 단구라고 부릅니다. 이건 이제 어, 변산반도라고 하는 곳이 우리나라 서해안입니다. 채석강이라고 하는 관광지고요. 어, 굉장히 멋지죠. 이, 여기가 이제 파식대의 우리나라에서 가장 대표적인 곳이라고 볼 수 있고, 어, 밀물때 가면 여기가 물에 잠기기도 합니다. 물에 잠기기도 한다. 그 다음에 이제 해안단구라 가장 많이 나오는 곳은 정동진 해안단구가 가장 해안단구로 많이 나오고요. 이렇게 이제 계단 모양의 지형이 있고 위에서 보이는 배의 모습은 선크루즈 리조트입니다. 선크루즈 리조트. 자, 지금까지 해안 침식 지형을 다 했고요. 이제는 해안 퇴적 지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주로 모래 해안을 먼저 살펴볼 텐데, 자, 모래 해안은 어, 바닷가에 나타났을 때 이 모래사장, 모래사장을 우리가 두 글자로는 사빈이라고 한다는 점을 먼저 기억해 줘야 돼요. 사빈. 그리고 사빈의 모래가 바람에 날리면, 바람에 날리면 해안 사구가 됩니다. 사구, 모래 언덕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모래뚝인데 사취잖아요. 사취는 새부리 취를 쓰는 거지만 이거를 그냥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모래뚝인 사주라고 그냥 퉁쳐서 생각하면 되고요. 이 사주가 육지와 연결하면 육계사주가 되고, 섬은 원래 섬이었는데 육지와 연결된 섬이어서 육계도라고 부릅니다. 그럼 앞에 있는 이 석호 앞을 막았던 모래뚝도 사주라고 부를 수가 있겠죠.
굉장히 이제 아름답죠. 이제 이런 경치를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모래사장 사빈을 볼 수 있는 곳이고, 어, 이곳이 이제 리우데자네이루에 가면은 굉장히 아름답다고 알려진 바로 그 해변입니다. 리우데자네이루에 가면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해변이라고도 볼 수 있는 곳인데, 이게 이제 모래사장이 이렇게 나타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에 보면 이곳은 지금 사실은 이곳이 언덕이거든요. 이 겨울에 찍은 건데 이 모래 언덕이고요. 여기에 가운데에 보이는 게 선생님입니다. 선생님이에요. 쓰레기 이런 거 아니에요. 선생님이고, 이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있는 이유는 규모를 알기 위해서입니다. 여름에 가면 이런 규모입니다. 여름에 가면 이런 규모고, 이 친구가 한 백육십 정도 되니까 높이가 한 사 미터 정도 돼 보이죠. 모래 언덕 굉장히 높습니다. 이곳을 우리나라 태안에 가면 신두리라고 하는 곳이 있고, 신두리 해안사구, 신두리 해안사구. 한국지리를 배우는 친구들은 굉장히 이게 중요하게 다뤄지는 내용이기도 해요. 그러면 해안사구가 모래 크기가 클까요? 아니면 사빈이 모래 크기가 클까요? 바람에 날리려면 모래 크기가 커야 돼요? 작아야 돼요? 무게로 봤을 때. 그래서 해안가를 살펴보면은 모래사장에 있는 모래가 더 굵습니다. 왜냐하면 얇은 모래들만 다 날라서 언덕으로 가기 때문이죠. 자, 지금 보이는 곳은 몽쉘 미셸이고 프랑스에 가면은 볼 수 있는 곳이고, 여기가 이제 대표적으로 어, 육개사주가 나타나는 곳이다 라고 보는 거고요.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육개사주가 있는 곳은 우리가 수학여행을 원래 가게 되면 가야 될 곳인데 이곳이 성산 일출봉입니다. 제주도에 어디 있냐면 제주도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있으면 원래 얘네가 섬이거든요. 섬인데 갈 때 버스 타고 갑니다. 그 이유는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뭘로 연계가 되어 있냐면 이게 바로 이제 사주. 근데 육지와 연결된 사주니까 육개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육개사주가 연결이 돼 있구나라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어느덧 우리 교재는 이십사 쪽으로 가고 있고요. 자, 이곳은 강원도에 가면 강릉의 경포대라는 곳입니다. 경포대는 석호입니다. 석호. 자, 이 석호고, 그 다음에 이거 뭐 하트 모양이죠. 자, 하트 모양이고, 이 뒤편은 석호고, 자, 여기는 석호고, 이 앞쪽은, 앞쪽은 이걸 사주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이십사 쪽으로 와서 살펴보면요. 원래는 하천이 깎았던 V자곡이었어요. 그런데 후빙기 해수면 상승이 되면서 많이 됩니다. 만. 많이 되고요. 자, 후빙기 해수면 상승으로 많이 된다. 자, 원래 하천이 있으면 하천이 깎았으니까 V자곡이 되겠죠? V자곡이 될 거고, 후빙기 해수면 상승 이어서 바닷물이 여기까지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후빙기 해수면 상승으로 뭐가 된 거냐면 안쪽으로 들어간 만이 형성된 거고, 만이 형성된 거고, 요렇게 계속 영향을 줬던 게 연안류가 있겠죠. 파랑과 연안류인데 집중적으로 연안류에 의해서 어, 앞에 있는 사주가 만들어지면 자연스럽게 이 안쪽은 이제 호수가 됩니다. 그래서 석호가 되는 거고요. 이 석호의 물은 바닷물하고 민물이, 민물이 와요. 민물. 그러니까 안짠물, 안짠물이 여기 하천에서 오니까, 여기가 하천입니다. 하천에서 오니까 안짠물이 오니까 물이 약간 짜기도 하고 안 짜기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애매해서 이거를 먹으면 안 돼요. 식수나 농업용수로는 쓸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이제 갯벌, 갯벌부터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